사무엘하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 왕께 엽죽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 주 왕께 이 말씀을 여쭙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이다. 당신의 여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오니 이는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아멘. 예, 다윗 가정에 이 자녀들로 인한 고통을 당하는 것, 사실 오늘 우리 현실 속에서도요, 또 자녀 문제로 인하여 힘들어하는 가정들 또한 적지 않아요. 또 그 통계가 정확하지도 않지만은 또 집을 나와서 또 집을 들어갈 수 없는 청소년들이 수만 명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는 우리가 정말 이 가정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정말 천국의 모형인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이렇게 가정이 해체되는 이 안타까운 현실, 그렇지만은 우리 사람이라는 이 본성이 이미 삼천 년 전 다윗의 시대에도 그 다윗과 아들들 사이에 깊은 갈등의 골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리 보면은 예나 지금이나 이런 우리의 환경은 엄청나게 달라졌지만은 사람의 본성은 그렇게 다르지 않아요. 그만큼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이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문제의 또한 해답이기도 하는 것이죠. 네, 오늘 읽은 이 말씀에 보면은 지난 시간에 그 드고아의 한 지혜로운 여인을 그 어, 다윗의 장군인 요압, 요압은 참 복잡한 인물이에요. 충성하는 인물이기도 하지만은 또 그 속을 알 수 없는 그 요압 장군이 다윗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그 마음은 그 압살롬을 그리워하는 거예요. 그 압살롬 셋째 아들은 우리가 이제 앞으로도 계속 그 압살롬에 대해서 주목하겠지만은 그 여러 아들 중에서도 외모가 아주 출중한 아들이에요. 그에 대한 표현이 뭐냐면은 아주 아름다웠더라. 그러면서 어 여기 오늘 읽진 않았지만 이십오 절에 보면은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압살롬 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러니까 외모는 아주 완벽한 거죠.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다고 표현할 만큼 그는 특별히 머리칼이 아름답다고 크게 백성들로부터도 칭찬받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외모로 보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인물인가를 알 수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압살롬이 자기 형 다윗의 맏이인 이 암논을 물론 자기 친여동생 다말을 범하고 버린 것에 대한 분노로 인하여 그를 죽인 사건, 그것도 치밀하게 이 년 동안을 내색하지 않고 준비했다가 결국은 형을 죽여버린 거예요. 그리고 자기 외가가 있는 곳으로 달아난 거죠. 그 삼 년을 그렇게 보내는 동안에 여러분 삼 년이 지나고 나면 물론 다윗의 입장에서는 맏이를 잃어버린 고통도 있지만은 또 이 압살롬마저 또 도망간 것에 대한 분노도 있지만 또 자식에 대한 그리움 또한 얼마나 크겠어요. 그 복잡한 심정을 이 요압 장군이 간파하고 드고아의 지혜로운 여인을 고용하여 그에게 할 말을 다 미리미리 각본을 짜가지고, 그러니까 각본을 짰으니까 현실은 아니지만은 다윗의 마음의 적절한 이야기를 통해서 그 다윗의 본심을 통해 어찌하든지 도망간 그 망명한 이 셋째 아들 압살롬을 돌아오게 해서 그 아버지와 화해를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그 과정 중에서 그 드고아의 여인이 자기 이야기인 것처럼 꾸며서 한 말이 있었죠. 그는 뭐냐면은 다윗도 지금 지금 두 형제 간의 그 살인 사건을 이 여인도 자기도 겪은 것처럼 말하는 거예요.
내게도 두 아들이 있었는데 들에서 그 두 아들이 우발적으로 싸우다가 맏이가 그 둘째를 죽인 사건. 그런데 또 동네 사람들이 아우성이에요. 그 죽인 둘째를 죽인 맏이를 내놓으라, 그도 죽여야 할 것이니 하면서. 그러니까 그 어머니로서는 이미 둘째 잃었죠. 맏이도 쳐 죽이겠다고 사람들이 지금 찾아왔죠. 그러면은 이 두 아들을 다 잃어버려야 된다고 하는 이 비참한 현실 속에서 다윗 왕에게 찾아온 거예요. 현실은 아니에요. 꾸며낸 이야기인데 그 이야기를 통해서 다윗 자기 자신을 떠올리게 하는 거예요. 나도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 어떻게 풀어야 합니까? 그러니 다윗이 개입해가지고 염려하지 말라, 내가 지켜주겠다. 사람들이 그 큰아들을 복수하겠다고 그러면은 나한테 말해라. 내가 그거 지켜주겠다. 그러니까 이 다윗은 남의 문제는 아주 해결 잘하는데 정작 자기 문제는 해결할 수 없어요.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남의 머리는 깎아줄 수 있어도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이게 우리 문제를 해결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제 오늘 그 말씀 속에서 이 여인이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십삼 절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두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근데 여기 등장하는 게 내쫓긴 자, 그게 뭐야? 자기의 큰아들도 지금 내쫓긴 자에 해당하지만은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은 도망가 있는 압살롬도 지금 내쫓긴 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남의 이야기가 곧 내 이야기처럼 들리잖아요. 그럼 지금 이 여인이 하는 말 속에 내쫓긴 자는 여인의 입장에서는 자기 아들이기도 하지만은 다윗이 들을 때는 또 자기 이야기이기도 한 거예요. 그래 이 내쫓긴 자, 우리 주변에도 보면은 내쫓긴 자들, 지금도 가출 청소년들도 사실은 내쫓긴 자일 것이고, 또 무언가 소외된 사람들 우리 주변에 많아요. 상처받은 사람일 수도 있고요. 어찌하든지 무엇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내쫓겨진 사람들 우리 주변에 많고, 또 때로는 죄로 인하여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내쫓기는 신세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다면은 여기에 내쫓긴 자들이라는 것은 지금 여기에 이 여인과 다윗의 문제만이 아닌 오늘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도 이렇게 내쫓긴 자 신세가 될 때가 있다는 거죠. 지금도 우리 주변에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런데 이 내쫓긴 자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중요한 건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을 보면은요, 이 지혜로운 여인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네, 이 말씀은 이 지혜로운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중요한 세 가지 문제를 여러분 정확히 짚으셔야 돼요. 세 가지 주제가 들어있어요. 자, 먼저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그게 뭐예요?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인생이 있어요? 모든 사람이 다 여기에 해당한다고요. 이거는 피할 수 없는 모든 인생의 현실이에요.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근데 다윗, 그렇게 지금 다윗 앞에 있는데 다윗이나 이 여인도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죠. 또 도망간 압살롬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이미 죽은 암논도 살아있다 하더라도 언젠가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의 상황을, 현실을 직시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어떤 존재인가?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 아무도 부인할 수 없어요. 이거는 현실이에요. 이게, 이거 깨닫는 거 진짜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지금 탁 던진 말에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죠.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다. 누가요? 우리 모두, 구체적으로는 나도. 그러니까 이 현실 인식 가운데, 자, 이게 첫 번째 메시지예요. 두 번째 메시지는, 그런데 우리 인생은 마치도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과 같다. 이게 우리 인생의 문제예요. 사실 살다 보면은 물을 쏟아볼 수 없는 거, 이 컵의 물을 실수로 툭 쳐가지고 이 컵에 물을 쏟아버리면 이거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죠. 이게 우리 현실의 문제라 말이에요. 실수할 수도 있고 잘못될 수도 있어요. 의도적으로 그럴 수도 있고 의도하지 않아서도 그럴 수 있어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우리가 돌이킬 수 없는 문제들이 있어요. 가령 화살을 쏘아버리면 활시위를 떠난 그 화살이 다시 돌아오나요? 못 돌아와요. 또 시간도 한번 지나가면 돌아와요? 못 돌아와요. 한번 내뱉은 말 그거 다시 주워 담을 수 있어요? 없어요.
이렇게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없는 이런 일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또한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인생의 문제라고요. 첫 번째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현실 인식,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렇게 많은 문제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고통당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저기 물을 쏟, 마치 땅에 쏟아진 물과 같이 다시 담지 못할 건 뭐예요? 아들 죽은 암논 다시 못 돌아온단 말이에요. 우리 모두가 보면은 이미 저질러진 것을 다시 돌이킬 수 없을 때, 그럼 거기에 연연해가지고 거기 묶여서 살면은 계속 고통만 당하는 것이죠. 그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우리가 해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은 현실 인식 플러스 문제 인식을 한 다음에, 그런데 문제를 여기서 어떻게 풀어주시는가? 세 번째, 세 번째가 중요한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신다. 하나님의 방책, 이게 뭐예요? 한문으로 방책이랄 때 방은 방법, 책, 해결책 두 개를 합친 것이 방책이에요. 예? 하나님의 방책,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해결책이 있다. 그건 뭐예요? 하나님이 푸셔야 된다. 하나님이 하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또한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문제 해결이에요. 지금 여기 드고아의 여인을 통해서 세 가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 이 세 가지를 알고 살아가면 우리 인생이 아주 간단해, 간단 명료해져요. 그러니까 여기 세 가지, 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요, 쏟아진 물같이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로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지만, 세 번째, 하나님의 방책을 베풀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그것을 은혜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속엔 뭐가 있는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 우리 생명을 함부로 다루시지 않아요. 아무나 생명을 빼앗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이죠. 또 그 다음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사실은 이 여인이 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이거예요. 내쫓긴 자가 누구예요? 지금 압살롬이라 해요. 이 압살롬을 하나님께서는 버리지 않았다. 또 우리 인생이 아무리 고통 가운데 있고 힘든 상황에 있어도 내가 내쫓긴 자라 하더라도 버림바 되지 않았다는 것을 아는 게 중요한 거예요. 왜? 그게 하나님의 은혜니까요.
여러분, 내쫓겼다 하더라도 더 비참한 거는 버림받았다고 자기를 스스로 느낀다고 하는 것은 그게 비참한 거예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내가 내쫓긴 존재와 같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지 아니하셨다는 것을 아는 것이 내가 살아나는 그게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오늘 이 지혜로운 여인을 통해서 주시는 이 세 가지 메시지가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가, 이거 말씀 붙잡아야 된다는 것이죠. 여기 오늘 이런 귀한 말씀 속에서 결국 하나님께 버린 자 되지 아니하였다 하는 것, 내쫓긴 자라도 버림받지 않았다, 이게 가능성이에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 내가 살아날 수 있는 돌파구 하는 거예요. 때때로 우리 살다 보면은 탄식할 때가 뭐예요? 사방이 다 막혀 있는 것처럼 암울할 때 답답하잖아요. 그런데 그때 사방이 막혀 있어도 하나님은 위를 열어놓고 계시는 거예요. 그게 살 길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사방에 있는 게 아니라 위에 있다 이 말이에요. 위를 바라봐야 되고, 그래서 위를 바라보는 존재가 인간이란 뜻이에요. 이 헬라어의 안트로포스라고 하는 사람, 인간을 뜻하는 바는 위를 바라보는 존재다 그러는 거예요. 세상에 위를 바라볼 수 있는 존재는 사람밖에 없어요. 짐승은 땅을 바라보면 땅에서 얻으려고만 하지만은 사람만이 위를 바라보는 안트로포스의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교통하는 존재란 말이에요. 그러니 사방이 막혀 있다 그래도 위를 바라보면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방책이 우리에게 은혜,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해결책이 우리에게 살 길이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것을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그는 모순이기도 하지만 되지도 않고요. 안 되는 것을 되게 하다가 보면은 더 큰 화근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스스로 할 수 없는 것을 억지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구하시고 하나님의 방책을 의지하셔야 돼요. 저는 늘 목회하면서 제 마음에 정말 마음에 담고 살아가는 말씀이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저는 매주 이 말씀 붙잡고 여러분에게 축복하는 거 아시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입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그런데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자기가 하려다 보면은 일을 그르치기도 하지만은 오히려 자기가 망가질 수도 있어요.
우리 지난주에 말씀 나눈 것처럼 사람을, 사람에 대해서 원수 갖고자 하는 복수하는 마음은 특별히 하나님께 맡겨야지. 내가 그 사람을 어찌하겠다고 시기 질투 뭔가를 하다 보면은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자기가 하려다 보면 자기가 망하는 거예요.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는 늘 마음에 이런 귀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고자 하는가, 이거를 늘 마음에 새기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평생에 이 말씀 붙잡으셔야 돼요. 우리 한번 따라 볼까요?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길지도 않아요. 이 말씀 붙잡고 살아야 돼요. 내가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할 수 있게 하시는 것은 감사함으로 하면 되지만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 하실 수 있도록 맡겨드리는 것이 믿음이란 말이에요. 하게 하시는 것은 감사함으로 하면 되는 것이지만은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바른 믿음이란 말이에요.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그 말씀 붙잡으면요, 사람들과 다툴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이 아시는데 왜 사람과 다툽니까? 왜 그걸 내가 하려고 하세요? 하나님이 하게 하셔야 됩니다. 제가 목회 현장에서 늘 느끼는 거, 억지로 제가 하려다 보면 반드시 사고가 나고요, 문제가 더 커져요. 그럴 때는 오직 이 말씀 붙잡고 하나님께 맡기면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다 풀어주셨고요, 하나님이 다 원수도 갚아주시고 다 풀어주셨어요. 여러분이 할 수 없는 것을 억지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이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그 약속 붙잡고 사셔야 됩니다. 우리 다시 한번 크게 외치고 이 말씀 붙잡고 삽시다. 한번 크게 외칠까요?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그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